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laughs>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어때요? 한피싱에서 낚시인 여러분을 위해서 보조 가방을 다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자, 요걸 보시면은 제일 큰 사이즈, 빅 사이즈. 그리고 요 안쪽에 보면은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크를 열면은 자, 보물이 나옵니다. 두 번째 사이즈 보조 가방이 이렇게 돼야 되죠. 큰 사이즈는 옷 종류, 이불, 여벌의 옷. 자, 또 보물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그마한 소품 가방이 이렇게 나오죠. 자, 두 번째 사이즈는 보면은 여기에다가 채비, 자, 치에서부터 어, 바늘을 묶어놨는 세팅류, 뭐 그런 종류를 여기 보관을 하는 겁니다. 찾기 쉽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소품 종류, 자, 보실까요? 소품 종류를 담을 수 있게 내 뒤꿈치 들었습니다. <laughs> 키가 조금 적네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소품 종류를 담을 수 있게 이렇게 예쁘게 해 놓았습니다. 소, 중, 대 보조 가방인데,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심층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사이즈부터. 자, 가로 사이즈 삼십사 센티미터, 세로 사이즈 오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자, 여기에는 옷이나 큰 사이즈, 큰 부피 큰 물건들을 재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보면 멜빵이 되어 있죠. 양쪽에 걸어서 들러 밀 수도 있고 들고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색을. 자, 여기는 자, 간단하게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휴대폰이나 뭐 이런 것도 여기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빨리 꺼낼 수 있는 거, 랜턴 종류나 뭐 이런 것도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수납 공간이 굉장히 광범위하죠. 그리고 깊어서 좋습니다. 물렁물렁하지 않고 아주 딱딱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으, 으, 서도 되겠는데요. <laughs> 자, 그리고 보냉 보온도 어느 정도 됩니다. 보장이 할 수 있어요. 자, 얼음 넣고 해도 되겠네요, 보니까. 자, 그 다음 중으로 갑시다. 중으로. 자, 중간 사이즈입니다. 그 안에 대자 속에 들었는 중간 사이즈입니다. 여기는 찌 종류를 많이 사용을 하고, 대물찌에서부터 여러 가지 줄, 뭐 라인 종류 같은 거, 뭐 이런 거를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 그리고 소품을 가지고 다닐 때 보면은 비닐봉지에 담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니죠. 이런 데 넣으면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찾기가 편합니다. 자, 중 사이즈 센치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자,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그리고 높이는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역시 자, 보시면은 앞쪽에 수납 공간이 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자크를 열 수가 있고, 자, 수납 공간 예쁘게 되어 있죠. 간단하게 무엇을 쓸 때는 여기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깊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깊고, 자, 그리고 요거는 멜빵 늘려 쓸 수 있습니다. 요게 멜빵. 자, 여기 걸어 가지고 어깨에 들러미고 대자 중자 들러미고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마지막 그 안에 들었는 보물상자 안에 들었는 제일 막내입니다. 자, 줄 종류에서부터 소품류를 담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위쪽에는 이렇게 뚜껑을 열 수가 있죠. 자, 여기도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맞죠? 자, 요걸 뚜껑을 이렇게 여시면은 여기도 자, 넣을 수 있을 만큼 저게 잘 되어 있어요. 공간 자체가. 자, 요 안쪽으로는 섞이지 않게 자, 망사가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여기는 보이기 좋게. 자, 요거는 자, 들고 다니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멜빵은 없습니다. 자, 요걸 센치를 한번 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로 이십팔 센티미터, 세로 삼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것도 단단해요. 자, 어떻습니까? 가방 예쁘지 않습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 낚시인이라면 필수품. 자, 보조백입니다. 자, 소자 소비자가 육만 원입니다. 괜찮죠? 중자 요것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요걸 많이 가져가시는데 요것도 보면은 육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대자는 자, 원단이 조금 더 들어갔겠죠. 그죠? 자, 크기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요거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세 가지 모두를 가지고 가실 때에는 소비자가 십팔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 보조 가방 예쁘지 않습니까?
자, 오프라인은 경북 의성의 의성 아이씨낚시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자, 의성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자, 네이버 스토어에 의성 아이씨 낚시를 검색을 하시면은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택배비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무료입니다. 자, 어디에서 판매한다고요? 의성 아이씨 낚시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즐거운 낚시, 행복한 낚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피싱의 보조가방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 중, 소.